안녕하세요. 닥터맘마 수의사팀 박현수입니다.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사료의 종류는 날이 갈수록 다양해지고 있으며 소비자의 올바른 사료 구입 방법이 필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강아지에게 좋은 사료란 무엇이고 좋은 사료를 선택하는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좋은 사료란 반려견들에게 해로운 성분이 없고 충분한 영양소를 제공하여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 반려견의 사료는 정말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기성사료로 약 팔십에서 백여 가지의 사료가 마트와 인터넷 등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중 나의 반려견에게 가장 알맞은 사료는 주위의 소문이 아닌 나의 반려견이 제일 잘 먹으면서 부작용이 일어나지 않는 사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사료 샘플을 통해 기호성 테스트를 해보시고 그중 특히 잘 먹는 사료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사료 샘플을 먹이기 전 반드시 그 사료의 성분을 확인해 보시고 이 반려견에게 맞지 않는 성분이나 성분 표시가 충실하지 못하다면 되도록이면 먹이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특정 사료를 먹고 설사나 피부 발진과 같은 알러지 반응이 나타난다면 그 사료에 포함된 단백질 원료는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사료를 먹은 직후 귀가 빨개지거나 눈 주위가 붓고 눈물을 평소보다 많이 흘리는 듯하며 온몸이 가려워서 긁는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하루 이상 나타날 경우에 특정 단백질 성분에 의한 식이성 알러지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치료가 필요한 경우고요. 만약 닭고기에 알러지 반응이 나타나는 이 반려견의 경우 닭보다는 오리나 연어가 들어간 강아지 사료를 추천드리며 밀 등의 곡류의 글루텐 성분으로 인한 알러지 반응이 나타난다면 그레인 프리 사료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나 알러지 반응이 아니더라도 갑자기 사료를 바꾸었을 때 영양 구성 비의 급격한 변화로 인한 식이성 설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료를 바꿀 때 기존의 사료와 새로운 사료를 조금씩 섞어주면서 바꾸어 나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한 가지 종류의 사료만 계속 급여하는 것보다는 어, 다양한 영양소 섭취를 위해서 어, 육 개월에 한 번씩 사료를 교체해 주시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성분표에 명확한 고기의 이름이 적혀 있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육분이나 육골분, 동물성 단백질류 등의 표기가 적혀 있는 사료보다는 닭고기, 오리고기, 연어 등의 명확한 고기 이름이 표기되어 있는 사료가 어, 좀 더 좋은 사료라고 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성견이 아닌 노령견이나 비만 등의 질병을 앓고 있는 반려견의 경우에는 움직임이나 활동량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보통의 사료보다는 품질 좋은 저열량 사료를 급여해야 합니다. 이런 사료들은 단백질의 양보다는 질 좋은 단백질이 많이 사용됩니다. 또한 노령견은 이빨이 약해져서 씹어내는데 어려움을 느낄 수 있으므로 섭취가 용이한 습식 사료를 더욱 추천드립니다. 질병에서 회복기에 있는 환자나 에너지 보충이 필요한 노령견의 경우에는 시중에서 판매하는 노령견을 위한 수제 사료나 혹은 집에서 직접 수제 사료를 만들어 공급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어, 강아지에게 좋은 사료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이 반려견의 개체 차이, 에너지 대사율, 견종 및 나이에 따라 급여해야 되는 사료의 영양 구성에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앞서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 반려견의 현재 상태에 가장 잘 맞고 기호성이 좋은 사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반려견의 현재 상태에 맞는 올바른 사료 선택에 좋은 참고 자료가 되었으면 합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